안녕하세요, 일상입니다. 오늘은 메인 스토리의 바람속성 밸런스 지원 캐릭터인 나츠카를 직접 체험해보고 현재 바람 파티 구조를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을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지금 바람 파티는 솔직히 메타에서 아쉬운 위치에 있죠. 현재 바람 파티의 핵심 구성은 메인 딜러 나노하, 서포터 안즈, 밸런스 카나체를 사용합니다. 특히 사성 카나체의 문제가 가장 큰데요. 나노하 타수를 만족시킬 만큼 표식을 부여하는 것도 아니고 무지개 잠재력에는 본인들만 상승시키기 때문에 다른 메인 딜러보다 나노하 성능이 약해 보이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나츠카를 직접 체험해보니 카나체와는 달랐습니다. 지정한 대상에게 유도 형태로 들어가는 지원 스킬과 필살기를 보시면은 넓은 범위로 활용도도 좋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표식 부여도 무한으로 유지되는 느낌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나노하는 타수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 표식을 계속 터트릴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나츠카가 나노하 전용 밸런스로 나왔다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타이밍이 너무 노골적이에요. 나노하 메이드복 스킨과 상시가 아닌 픽업으로 다시 나왔고 메인 스토리에 나츠카 체험이 열렸다? 이건 백 퍼센트 카나체 대신 나츠카를 사용하는 조합으로 바람속성 파티를 만들겠다, 이런 의도로 보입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는 나츠카가 카나체처럼 본인들만 올리는 잠재력으로 출시되는 경우인데, 이렇게 되면 결국 나노하는 지금과 같은 상황으로 방치된 메인 딜러가 되는 거죠. 하지만 스텔라소라 개발진들이 나노하의 문제점을 모를 수는 없기 때문에 나츠카는 사기 버퍼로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나츠카 체험판을 기준으로 바람 파티가 앞으로 어떻게 바뀔 수 있을지 예상을 해봤습니다. 나츠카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여러분들은 나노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상바.